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지한 씨와 같이 허니버터칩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가짜 아니에요, 진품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가위로 뜯고 오세요. 다 뜯고 올 때까지 이거 좀 끄겠습니다. 다 뜯었어?
아니, <laughs> 같이 듣자. 나 힘들어. 뜨는 거 특수 촬영.
뭘 촬영?
자, 이쪽으로 잡아보시고. 아, 제가 자막하는 법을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자막을 하실 수 있겠어요?
네, 당연하죠.
그러면,
다 뜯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빛을 좀 비춰야겠는데? 불 비추는 거 없나?
뭐야?
먹어! <laughs> 빨간불이다. 근데 여기 하얗게 보이네? 보세요. 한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에 한번 같이 먹어보세요.
어?
떡을 위에다 올려보세요.
여기?
눈꽃 같죠?
눈꽃이 울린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요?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오!
떡이랑 조합이.
맛있네, 이거.
응?
근데 떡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콩 같은 걸 들어있으면 뭔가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
아, 이거 배출됩니다. 하얀
신기한 씨 집 좋네요. 이렇게 책장도 있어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실장이
마루에서 유튜브 찍을 때도 엄마 방해 안 받고. 난 맨날 방에서 찍어. 전 맨날 방에서 찍어야 되거든요.
자, 사실은 저는 이렇게 책이 많은데 책을 안 읽어요. <laughs>
<laughs> 책이 많은데 책을 안 읽는데요. <laughs>
뒤에 보이신 조그만 거 있죠? 그거 다 책이에요.
여기요. 다 책이에요.
지금 찍고 있는 화면에서 좀 보여줄까요? 한번 보여줘볼게요. 얼마나 큰지. 짜잔. 크죠? 크지?
그러면 뭐 해볼까?
한번
엽기 하나 가져와봐. 엽기.
몇 개 있어?
이거 이렇게 드는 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가벼운 거 아니야? 몇 킬로야? 1킬로네.
2kg.
2킬로. 2킬로는 거뜬하죠?
2kg는 거뜬해질 수 있습니다. 자, 10살도 거뜬해질 수 있는 뭐 그런 무게죠.
2킬로야?
그냥 여기. 나 운동할래. 한 너무 가벼워서 에이.
여기서 돌리기 묘기.
아, 네, 이런 돌리기 여기까지 했어요. 제가 만들어본,
아, 손목 부러지겠다 이거.
자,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수제작으로 만든 신호등 한번 보이죠.
신호등. 짜자잔.
빨간불, 빨간불이에요. 가지 마세요.
안 보이는데요 이거?
잘 보시면 여기 빨간 거 있죠? 네, 여기 빨간 거 보이시죠?
안 비치는데요. 보인다, 보인다.
빨간 거 보이시고, 자, 이제 초록불!
오, 건너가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삐소리 나는 신기한 저울도 보여주겠습니다. 보통 엘리베이터 타면 많이 체중이 넘어가면 삐소리가 나죠? 얘는 500g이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laughs> 500g?
500g이 넘어가면
아, 뭐야 이거? 옆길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kg라서 바로 바로 휘어지게 되네요. 휘어질 수 있어요, 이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삐, 삐, 삐. 빨리 빼라잖아요.
500g이.
왜?
잠시 멈출게요. 네. 바로 2편에 들어갔습니다.
2편,
2편에서는 신지한 씨가 저를 따라할 거예요. 제가 하는 거를. 뭐 해볼까요? 아, 아프리카 TV는 이거 막 댓글도 올라가고 하지 않아요?
아, 댓글이 아니야. 그거 생방송 그거 추천받으면 그거 돈 된대요.
안 돼요?
네, 돈 돼요. 그 별풍선 받으면 별풍선 10개에 1,000원.
오, 응? 진짜요?
네, 근데 36만 개 서가지고 어떤 사람은 3,600만 원 한 번에 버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 신지한이가 저를 따라한다고 했잖아요. 처음 1단계 따라하실 수 있겠어요?
안 되는데요, 저?
너무 시끄러운데 이거? 자막으로 시끄럽다고 하죠. 뭐. 안 돼요?
네, 부금도 넣을게요. 우리 부금도 넣을까? 자막.
부금이 뭐야?
어?
부금이 뭐야?
기본으로 게임할 때, 게임하고 뭐 할 때 있잖아.
일로 와봐.
노래 틀거든요.
그러면 일로 와세요.
오, 엄마!
이번에는 몇 분이지? 6분이네. 그러면 지루하실 있으니까 뛰어앞차기 한번 보여줄게요.
자,
책으로 이렇게 해서 해.
아, 보이십니까?
아, 1단계는 1단계입니다.
에이, 이거 날아가요, 날아가요. 너무 세게 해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일단 첫 번째. 아니 너무 아니야. 거기 있어. 너무 딱딱한 것 같은데? 좀 구부러진 책을. 이런 책, 이런 책.
알겠습니다.
잠시만 한번 차볼게. 됐죠? 갑니다.
아, 너무 세게 타지 마세요. 저 날아가니까.
알겠습니다. 1단계는 뭐 가볍게.
보시니까 예, 바로 이거 가겠습니다.
2단계.
바로.
아, 뭔 소리야!
이거 보이세요?
아, 살짝, 살짝.
아, 카메라 이탈했네요. 너무 너무 알겠어요.
살짝, 살짝, 살짝! 야, 살짝!
살짝, 살짝, 살짝.
2단계. 성공! 왜 높아져요?
<laughs> 살짝.
왜 높아져요? 왜 높아지는 거예요?
아니, 자, 이거.
아, 잠시만, 높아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 높아져요! 카메라 이탈했어요. 카메라 보이나? 보이네요. 높이 치지 마세요. 이건 진짜 진지해요. 아, 이거 몸풀기 하는 중이에요.
알겠어요.
갑니다. 아, 뒤로 가지 마세요. 이거를 이렇게.
날아가던데요, 이거. 너무 세게 타지 마!
아, 뭐야 이거! 야, 야!
너무 세게 타지 마!
아, 안 차! 나 태권도 도복을 안 차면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야.
알지? 너무 세게.
갑니다. 카메라 이탈했나? 안 이탈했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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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다시.
아차!
성공!
이거 보이십니까?
아, 야. 아, 진짜.
갑니다. 갑니다. 3, 2,
카메라 이탈했나? 아니구나.
1, go!
아우, 이거 너무 높은 것 같은데?
그럼 이 정도 낮춰줄게요. 이건 당신 키에 몇 센치 올린 거예요.
높은 것 같으면 안 되는데? 와, 정답!
그 파워도 엄청나요.
사과.
너무 뛰면 안 돼. 자, 이게 1단계 소리고. 아, 이렇게 튕겨야지 이 소리가 나는데 그 높이에서 했어요. 자, 허니버터칩으로 에너지 충전. 삐삐삐삐삐삐.
뭐 하는 거예요? 욕해요? 그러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따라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전씨, 선차기 아세요?
아니요.
선차기를 이렇게 타면 되네요. 해봐요.
자, 이건 따라하기는 개그 프로그램으로 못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빨리 하세요. 레디, 큐!
<laughs> 아니, 도토리 이렇게 타줘야 돼요.
아, 진짜 끝까지 따라해볼게요.
<laughs> 레디 액션! <laughs> 망나니 같아요. <laughs> 망나니 같아요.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안녕.
감사합니다.